추석 연휴 마지막 날 늦은 오후, 강남의 한 아파트에서는 작은 소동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오빠!
허, 영원 놈 개가 그 있어.
오빠, 오빠, 빨리, 빨리 좀 나와봐.
야, 왜 그래? 약속도 늦었다는 애가 그냥 들어오고.
오빠, 쟤 좀 어떻게 좀 해봐.
왜 밖에 누가 왔어?
그게 아니라 개가 있단 말이야.
개가 여기 왜 있어?
아, 보통 큰 게 아니야. 무서워 죽겠어.
우와, 크네.
내가 뭐 거짓말하는 줄 알아?
근데 쟤가 왜 여기 있지?
아, 오빠, 나 늦겠다. 어떻게 좀 해봐, 좀.
그냥 살살 나가면 되겠다. 순하게 생겼잖아.
싫어. 그러다 물리면 어떡하라고. 오빠, 나 늦는단 말이야. 빨리 어떻게 좀 해, 응? 빨리.
알았어, 알았어.
예. 너 저리 좀 가.
추석이니까 음식 좀 달라 해서 대줬는데도 안 먹더라고요. 음식을 해서 조금 조금 나와서 이제 내쫓으려고 그랬죠. 그런데도 내려가지도 않고 그냥 그 바로 문 앞에만 앉아 있으려고 들더라고요.
자, 착하지? 너 집에서 쫓겨났지? 여긴 네가 살 집이 아니야.
염기창 씨는 이 낯선 개를 밖으로 내보내기 위해 줄넘기 줄을 써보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밖으로 나가자. 자, 착하지?
처음엔 일이 잘 풀릴 것 같았습니다.
여기는 네 있을 만한 곳이 못 된다. 집으로 가자.
개가 몸집과는 달리 무척 순해 보였으니까요.
자, 우리 집에 찾아줄게. 자, 가자. 오, 말 잘 듣네. 얼른 집에 가자. 여기는 네가 있을 곳이 못 된다. 집에 가자. 자, 내 집을 찾아줄게. 가자. 어이, 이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끌어내려는 염씨와 버티는 개 사이에 힘겨루기가 계속되면서 줄은 점점 개의 목을 조여왔습니다.
오, 말 잘 듣네. 자, 빨리 와. 오, 아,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와. 오, 아우, 착하지? 자, 빨리 와. 어이. 자, 착하지?
오빠! 오빠, 많이 아프지? 어떡해.
아우, 아, 저거 어떤 짓개야 저거.
많이 아프지?
아, 아파 죽겠네 정말.
오빠, 우리 그럼 저기가 저기 있을 동안 꼼짝도 못하는 건가?
야, 우리 힘으로 안 되겠다, 야. 아, 여기가 파출소 있잖아. 거기 신고 좀 해라. 아우, 우리 힘 도저히 안 되겠어. 어.
많이 아프지? 어떡해.
염씨가 한 차례 겪었던 소동은 외출했던 주민들이 돌아오면서 계속 이어졌습니다.
김제가 시댁이라서 거기서 성묘 갔다 오는 길이었어요. 근데 집에 막 오니까 계단에서 큰 개가 한 마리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예, 예.
입구로 올라가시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정말 개가 크고 좀 보기에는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더 놀란 것은 시댁에서 남편 주려고 그 보신탕 고기를 조금 얻어왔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있는 바람에 좀 더 놀랬겠죠.
염씨의 신고를 받고 인근 파출소 순경들이 아파트로 향하는 사이 아래로 내려온 개는 이번엔 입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평온하던 아파트가 개 한 마리 때문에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멍멍아! 멍멍아! 멍멍아!
예. 아이고, 지금 화난 것 같다, 개가. 아이고.
착한 개인데?
아이고.
이상하다.
자, 지금 저 개가 흥분된 상태니까 다가가지 말고 기다립시다.
아니, 아파트에서 몰상식하게 저런 큰 개를 누가 키워?
누가 키우는 게 아니고요. 전에부터 저거 동네에 떠돌아다니는 개예요.
그래요?
굉장히 순하거든요.
맞아, 나도 본 것 같아. 근데 왜 여기로 왔지? 배가 고팠나 봐.
일부 주민들과 아이들에겐 이미 낯익은 개였습니다. 하지만 이날 개의 모습은 사람을 잘 따랐던 평상시와는 사뭇 달라 보였습니다.
보통 개가 아닌데. 응? 저한테 물리면 잘못하면 죽어. 큰일 나. 없어. 저놈이 어디서 들어왔을까, 이게?
아, 여기입니다, 여기.
어디 사람이 다친 사람 없어요? 누가 신고하셨습니까?
예, 제가 했습니다. 주인 없는 개인가 본데 저렇게 가라 그래도 통 움직이질 않네요. 제 손까지 이렇게 만들어놨다니까요.
큰일 났네 이거.
아, 오빠 어떻게 좀 빨리 좀 해주십시오.
박수현님 어떻게 할까요, 저? 저 한번 저희들이 한번 올라가 보세요.
올라가지도 못하고
예, 잠깐만. 천천히 가자.
조심하세요.
신경이 예민해져 있는 개 앞에서 경찰들이라 해도 달리 뾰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오지도 가지도 못하고 집도 못 올라가겠는 거야 지금. 아이고.
결국 이 문제는 강남소방서 119 구조대의 손으로 넘어왔습니다. 구조 경험이 풍부한 구조대였지만 동물을 상대로 출동하기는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여기 저개인데 지금 예민해져서 지금 접근을 못하고 있어요. 저희가 장비도 없고 해서 도움을 청했습니다. 개를 잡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으면 어떻게 처리하실 겁니까?
개장수한테 팔든지 멀리 내쫓든지 어쨌든 우리 아파트는 얼씬도 못하게 해야 된다고요.
아유, 그래야 돼요. 그럼 팔다니요. 어떻게 주인이 나타날지도 모르잖아요.
아, 그렇다고 저 사나운 개를 그냥 놔둬요?
아니, 원래 저래 싸나운 개가 아니었어요. 옥상에다 그냥 묶어둡시다. 혹시 주인이 나타나면 찾아가게.
그럼 누가 돌보고요?
제가 할게요.
그래요. 불쌍한 짐승인데.
개 처리 문제를 놓고 주민들 사이에서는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내쫓는 게 아니라잖아요.
결국 주인이 나타날 때까지 옥상에 매두자는 쪽으로 기울어졌습니다.
자, 송대원, 고리 매듭해가지고 저 개한테 일단 묶자고.
예.
묶자고요. 자, 주현상 씨가 가서 개 무게 걸어.
아, 이거 겁나네.
아, 개 크다 이거.
저래 큰 개가
큰일 나요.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세상에.
내가 올라가야지. 이거 올라가야 되겠는데 바닥에.
올라가야지.
저래 큰 개가
큰일 나요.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 괜찮아. 가만히 있어.
아, 지금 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저 감염병 모르는데.
아, 이거 반하면 안 되겠는데요.
개를 강제로 끌고 올라가려고 했지만 그것은 가뜩이나 곤두서 있는 개의 신경을 더욱 자극할 뿐이었습니다.
송대원, 개 다뤄본 적 있어?
예, 시골에서 키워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도 한번 해봐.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송병석 대원이 개를 달래보기로 했습니다.
조심하라고. 송대원, 괜찮아? 아, 이쪽으로 나와. 여기 앉아. 송대원, 많이 아파?
이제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남풍, 여기 남풍 100. 여기 남풍. 우리 구조대원 한 명이 구조작업 중 손목을 심하게 개한테 물렸는데 즉시 구급차 좀 지원 바람.
많이 아프지? 조금만 참아.
주인도 알 수 없는 떠돌이 개에게 물린 송병석 대원의 심리적 고통은 말할 수 없이 컸습니다.
예전에 그 시골에서 제가 직접 개를 키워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손목을 물리고 나니까 광견병 생각도 나고 무척 당황스러웠습니다. 그 당시에.
예. 아이고, 괜히 우리 아파트 일 때문에 아저씨들 다치기만 하고 119 아저씨 정말 미안하네요.
아유, 아닙니다. 저희들 임무가 그러니까요. 아주머니 약 좀 빨리 갖다 주세요.
우선 이것부터 이걸로 소독부터 하세요.
예,
이걸로 응급조치를 하자고.
개한테 물렸을 땐 털 태워서 붙이면 좋다던데.
맞아. 나도 그 얘기 시골에 들은 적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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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얼른 감으세요.
붕대 좀 감아. 장 반장님, 저기 병원에서 치료 끝나면은 치료 결과 좀 빨리 좀 알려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성대원, 괜찮아, 걱정하지 마.
갑작스런 사고에 아파트 주민들도 당황스럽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저희들이 그 동물을 상대로 구조 업무를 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장에 도착해 보니까 그 이미 개는 극도로 흥분된 상태였고, 게다가 저희 대원이 손목을 심하게 물려서 저는 반장으로서 진짜 마음이 굉장히 착잡했습니다. 그래서 그 송대원을 병원에 실려보내고 난 후 그 사이에 개는 또 묶어놓은 로프를 갖다가 입으로 물어 뜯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개가 사나워져 있는 상태였었습니다.
송병석 대원의 손목을 물고 난 후 개는 더욱 사나워졌습니다.
이번엔 좀 더 굵은 로프로 묶어야겠는데, 조대원, 굵은 로프로 좀 매듭 좀 만들어서 다시 묶어. 좀 크게.
저런 미친 개가 틀림없어. 눈 좀 봐. 뒤로 까부러졌잖아. 입에서 거품까지 나오고.
아유, 그럼 물린 사람이 큰일이네.
그런 소리 마세요. 미친 개가 아닐 거예요. 요즘 개들 흥분을 하면요, 침을 많이 흘리게 돼 있거든요. 거품이 아니고 침일 거예요.
침이나 거품이나 마찬가지지 뭐.
팔면 구석개나 나가겠는데.
여기 환자 좀 봐주세요.
여기 앉으세요. 어떻게 다치셨어요?
떠돌아다니는 개한테 물렸어요.
가까운 병원을 찾은 송병석 대원이 응급치료를 받긴 했지만 그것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담당 의사도 광견병을 우려했던 것입니다.
광견병에 걸린 개일 경우에 10일에 사망하기 때문에 만약에 그 개가 10일 이내에 사망을 했다면은 일단 사람은 광견병에 걸렸다고 봐야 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개의 뇌 속에 그 네그리 소체라는 게 형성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 후 추후 조치를 환자분한테 실시하지 않으면은 환자분도 사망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구조대원들도 착잡한 심정으로 송대원의 소식을 기다린 것밖에 더 이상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남풍, 여기 남풍 100.
여기 남풍. 그 광견병이 우려되니까 개를 생포해서 광견병 여부를 관찰해야 한다고 함.
소방서의 연락을 받고 수의사 등 동물구조 전문가로 구성된 한국동물구조단이 달려왔습니다.
바로 저기입니다. 저희 구조대원이 손목을 심하게 물렸거든요. 광견병이 있는지 여부를 좀 알아봐 주십시오.
마취 주사를 맞은 개는 그제서야 얌전해졌고 동물구조단체에 옮겨지면서 3시간에 걸쳐 아파트에서 벌어진 한바탕 개소동도 끝이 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다행이다, 다행이야. 어? 큰일 날 뻔했잖아, 이거. 어?
그리고 아파트는 다시 아무 일 없었던 듯 평온을 되찾았지만 이 일은 주민들에게 씁쓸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배고픔에 지친 개가 이 아파트로 찾아온 것은 이틀 전. 누군가 자신을 위해 음식을 가져다 주었고 떠돌이 개는 어쩌면 이곳에서 편안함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네, 옥상 올라가서 놀다가 이제 내려온 통로를 이렇게 문을 딱 열었더니 개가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 놀라가지고 문을 후다닥 닫았는데요. 제가 이제 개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열어서요. 개를 이렇게 밖으로 끌어내니까 개가 이렇게 따라 나오더라고요. 근데 되게 막 안에만 있어서 그랬는지 막 추워하고 배가 약간 홀쩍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요. 제가 좀 가엾은 생각 들어가지고 밥을 갖다 줬어요. 맨 처음엔 전을 갖다 줬더니 좀 먹더라고요.
아이, 얘기를 하고 애들한테 이렇게 뭐 아주 그냥 순하게 이렇게 따라오고 그렇게 싸나운 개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아, 그렇게 안 해도 그런 소동이 안 일어나도 될 그런 거였는데 아유, 그랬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좀 있었으면은 좀 상황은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었는데 아유, 좀 마음이 좀 그러네요.
떠돌이 개는 그 후 미친 개가 아니라는 판명을 받았고 그제서야 송대원도 광견병일지 모른다는 불안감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동물은 특히 개의 경우에서는요, 그 집단 생활을 하는 게 걔네들의 행습이기 때문에 그 가정에서 식구들하고 같이 어떤 군집 속에 있던 애들이 밖으로 나오면 굉장히 기본적으로 불안함을 느끼고요. 그리고 또한 그 자기의 그 방어 본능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그래서 개들이 돌아다닐 때 그 개를 첫째적으로 이제 뭐 난폭견이 생겼다든지 이런 거는 거의 다 개 스스로의 그 방어 본능 때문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이 좀 안심을 시키고 그 흥분만 시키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사람과 같이 사는 동물이기 때문에요. 그렇게 사람한테 피해를 줄 수 있는 일이 그렇게 흔하진 않을 겁니다.
한국동물구조단이 운영하는 경기도 포천의 동물보호소에는 한때 떠돌이 생활을 하던 300여 마리의 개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 가운데는 어쩌다가 집을 찾지 못해 이곳에 오게 된 것도 있지만은 재개발로 사람들이 이주하면서 버리고 간 개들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하루아침에 외톨이가 돼버린 개가 갖게 되는 두려움, 그리고 그런 개에 대한 사람들의 막연한 공포심. 이것들은 도시화가 빚어낸 우리의 모습이 아닐런지요.